KBS가 뽑은 헤드라인은 이재명 후보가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빛의 혁명 출정식을 열고 내란 종식과 IT 강국 실현을 약속하며 공식 선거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새벽 서울 가락시장에서 첫 유세를 펼치며 시장 대통령, 민생 경제 대통령을 강조하고 서울과 대구를 오가는 숨가쁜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청년과 미래를 강조하며 양당 구도를 끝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AI를, 김문수 후보는 기업 관련을, 이준석 후보는 부처 축소를 각각 1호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대법원에서는 대법원장의 청문회 불출석 사태에 대해 법관 출석이 곤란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간첩 혐의자들이 중국 정보기관의 지휘를 받아 군 기밀 20건을 빼내고 삭제 후 복구하는 수법을 쓴 것으로 드러났고 타이완인 체포와 중국인의 군 촬영 사례가 잇따랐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첫 공개 출석에서 침묵을 지켰고 반박 증언이 이어졌습니다. 검찰은 김건희 씨에게 14일 출석을 통보했으나 대선 이후 조사가 이뤄질 전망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위증교사 재판도 연기돼 모든 재판이 대선 이후로 미뤄졌고 김혜경 씨는 항소심에서 벌금형을 받아 선거운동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과 중국은 관세를 대폭 낮추며 추가 협상 가능성도 열어뒀고 국내 반도체 산업의 성장세 유지 여부에 관심이 쏠립니다. 돼지고기와 달걀값이 오르며 물가 불안이 커지고 황금연휴 특수도 사라져 내수가 위축되고 있습니다. 유명 화장품이 반값에 판매됐으나 중국산으로 드러난 사례도 나왔습니다. MG손보가 사실상 폐업 위기에 놓이며 가입자와 직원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뒤풀이 자리에서 유명 가수 사칭 회식 사기가 발생했고 건물 위험으로 인해 체육관에서 배식이 이뤄지며 식중독 의심 증세가 보고됐습니다. 위안부 참상을 세계에 알린 이옥선 할머니가 별세했습니다.